51번 전체 집합에 부분 집합 두 개가 있는데 그 부분 집합 중에 다음과 같은 집합을 고르라는 게 문제야. 자, 항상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첫 번째 방법은 연산 법칙을 사용하는 거고, 두 번째는 벤 다이어그램을 사용하는 거야. 자, 일단 연산 법칙을 사용하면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 안의 부분, 일단은 전체가 여집합이 있다고 해서 드모르간 법칙을 쓸 수는 없어. 왜 그러냐면 이게 차집합이기 때문에 그래. 교집합이나 합집합일 때만 드모르간의 법칙을 쓸 수 있다고. 자, 그래서 안의 부분을 일단 고쳐볼까? 자, A 차집합은 교집합 바꾸고 B의 여집합이 여집합이 되지, 그치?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인데 이건 B잖아. 맞아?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. 그 다음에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이거는 단순하게 이제 드모르간의 법칙을 쓰면 합집합으로 바뀌고 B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래서 정답이 일단은 4번이야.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만 한번 해볼게. 잘 봐봐. 자, A가 이렇게 있고 집합 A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집합 B는 이렇게 있어. 자, 일단은 A 차집합 A라는 원소가 이렇게 있지? 자, A라는 원소가 이렇게 있어. 그 중에서 B의 여집합만을 없애버리는 거야. 그럼 B의 여집합이니까 이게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B의 여집합을 이렇게 없앴다고. 자, 그러면 여기 부분이 이 가로의 부분이 된 거지. 여기 부분이 여기의 부분이라고. 자, 실제로도 보면 이거 부분을 계산했을 때 교집합이 됐던 거 똑같지? 자, 그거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 싶은 부분은 이거 여집합이니까 여기와 여기와 여기 이렇게 된다고. 됐지? 물론 이거 부분은 또 고쳐야겠지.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을 때 이 부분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어. 자, 일단은 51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연산 법칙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길 바래요.